안녕하세요. 친절한 재승씨입니다. 오늘은 이동평균선 두 번째 시간, 총 17일차입니다. 주가 흐름과 그랜빌의 법칙. 이 그랜빌이라는 사람은요, 수학의 이동평균선을 주가로 갖고 온 장본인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동평균선을 갖고 온 사람이에요. 이 그랜빌이 자기만의 법칙을 만들었어요. 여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랜빌의 법칙을 통하여 주가의 흐름을 예측할 수 있답니다. 8가지의 그랜빌의 법칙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오늘의 핵심 키워드는 주식 격언이 아니라 그랜빌의 법칙은 200일 이동평균선을 중심으로 설명했다. 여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빌의 법칙은요, 말이 어려워요. 관성의 법칙, 회귀현상. 이 두 개를 근거로 주가와 이동평균선을 이용해서 매수 신호 4가지, 매도 신호 4가지를 법칙을 만든 거예요. 여기서 관성의 법칙과 회귀현상, 이게 뭘까요? 제가 정리해 봤는데요. 관성의 법칙은 우리 추세에서 배웠을 거예요. 추세가 딱 이루어지면 그걸 계속 지속하려는 성질이 있다고 그랬어요. 이거가 관성의 법칙이에요. 상승 추세면 상승 추세를 계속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고, 하락 추세면 나 하락 추세 계속 할래 그러면서 하락 추세를 계속 가려는 성질이 있어요. 이게 관성의 법칙이고요. 회귀현상이라는 거는 이동평균선이니까요. 이동평균선 간의 이격, 틈, 간극이 넓으면 다시 회귀하려는 순간, 회귀하려고 하는 그런 성질이 회귀현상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있는데 주가가 급등을 해갖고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러면 아, 나 다시 200일 집으로 갈래 하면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회귀하려는 요거를 우리는 회귀현상이라고 해요. 이 두 가지 관성의 법칙과 회귀현상을 근거로 해서 만든 것이 그랜빌의 법칙이에요. 그런데 그랜빌은 200일 이동평균선을 중심으로 설명을 했어요. 그랜빌이 이걸로만 한 게 아니라 뭐 5일, 10일, 60일 여러 가지 단기, 중기, 장기 평선을 다 믹스해서 통계를 내봤더니 200일 이동평균선이 가장 수익이 좋았다는 결과를 바탕으로 200일 이동평균선으로 만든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 200일 이평선은 장기 이동평균선이다 보니 전체 시장이나 대형주, 중장기 투자 시엔 참고가 하기엔 좋은데 변동성이 큰 중소형주에는 부적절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단기 매매자들은 200일 이동평균선을 아예 보질 않기 때문에 단기 매매자나 중소형주, 변동성이 큰 중소형주에는 조금 안 맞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매수 신호 첫 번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쫙 써놨는데요. 이동평균선이 쭉 하락하다가 보합, 횡보나 아니면 상승으로 이렇게 전환하고 있는데 이건 200일 이동평균선이겠죠. 근데 요거를 주가가 텅 치고 올라간다. 그러면 이거는 매수 신호다. 통계적으로 매수 신호다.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거래량이 같이 동반 나와야 된다. 거래가 터야 된다. 안 그러면 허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차트를 보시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200일 이동평균선이 하락하고 있는데 주가가 뽕 뚫고 올라갔어요. 긴 양봉으로 딱 뚫고 올라가는데 보시면 거래도 같이 텄어요. 그러면서 주가가 여기서는 매수 신호라고 그랬죠. 그랜빌은 매수 신호가 보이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볼까요? 두 번째는 이동평균선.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데 주가가 땅 하향 돌파를 했어요. 그래도 장기 이 이동평균선은 계속 상승하고 있어요. 이럴 때는 아, 일시적으로 하락한 것이다. 그래서 다시 돌아갈 수 있다. 그래서 매수 신호로 봐요. 하지만 이때는 신중한 매매 판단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보시면 쭉 주가가 빠지다가 200일 이동평균선을 땅 뚫고 내려왔어요. 그래서 쭉 빠지다가 어느 정도 하락이 저지되고 반등하는 요 시점에 매수 관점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200일 이동평균선 근접해서 가지만 결국에는 저항을 받고 내려앉았어요. 이 구간은 단기 매매자의 구간이라 할 수 있겠죠. 매수 신호 세 번째는요, 사려는 신호죠. 이동평균선의 위에 쭉 주가가 있었어요. 이동평균선 위에 이렇게 주가가 있었는데 주가가 갑자기 이동평균선을 이렇게 하락을 하는데 여기 이동평균선에 지지를 받거나 아니면 이동평균선에 못 미쳐갖고 이렇게 반등을 할 때는 이거는 매수 신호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 주가가 이동평균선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데 주가가 위에 있다가 이렇게 오는 건 단순 회귀고 다시 원래 성질로 간다. 원래 성질로 갈 수 있다. 이동평균선 상승과 더불어 같이 이렇게 상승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도 실전 차트를 보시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계속 상승을 하고 있었어요. 200일 이동평균선 위에서 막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일시적으로 이건 20일 이동평균선이거든요. 여기 뭐 60일도 있을 테고요. 근데 이게 쭉 내려앉아요. 쭉 추세를 이고 가다가 쭉 내려앉았다가 여기서 멈추고 다시 상승 전환할 때는 이때는 매수 신호다. 이게 그랜빌의 법칙 매수 신호 세 번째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추세도 그릴 수가 있어요. 우리 추세도 배웠으니까요. 추세가 이렇게 가요. 이렇게 가는데 우리가 뭐라 그랬죠? 트랩 방지해갖고 한 며칠 만에 다시 치고 올라오면 요때는 추세 때는 여기가 다시 트랩을 이용한 함정을 이용한 매수 신호는 여기라고 그랬어요. 기억나시나요? 혹시 이거 잘, 이거 무슨 내용이야? 그러면 추세편을 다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랜빌의 법칙에서는 이 200일 이동평균선이 추세가 쫙 이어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잠시 회귀를 했다가 이렇게 다시 올라가는 시점은 매수 신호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랜빌의 매수 신호 마지막 네 번째는요. 이렇게 이동평균선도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데 주가가 딱, 딱 뚫고 내려오면서 완전히 급락을 해버려요. 그러면 그러다가 반등할 때 이때는 단기적으로 매수 신호이다. 단기 상승 신호, 단기 매수 신호다. 빠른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이런 것들은 딱 노려서 이렇게 올라가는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면 팔아버리는 그런 것이에요. 우리 주식격언에 이거 있죠. Dead cat bounce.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죽은 고양이라도 튀어오른다라는 월가의 격언이죠. 그런 것처럼 주가가 팍 급락을 하면 잠시 이렇게 멈추고 자율 반등을 가는 경우가 있어요. 요거를 노려서 매수 신호라고 보고 어느 정도 올라가면 팔아버리는 어떤 단기적인 신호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매도 신호입니다. 매도 신호는 아까 그걸 뒤집어 놨어요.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이게 뭐야? 보합, 평행으로 가던가 이렇게 하락으로 전환할 때 주가가 깨고 내려오면 이거는 빨리 도망쳐야 된다. 하락으로 할 때 주가가 깨고 내려오면 매도 신호다. 파는 신호다. 이렇게 그랜빌은 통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전 차트를 보시면 쭉 보시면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다가 요 200일 이동평균선이 상승하다가 평행으로 오고 주가가 딱 찍고 내려오면서 급락하면서 같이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우리는 아까 말했던 추세 이렇게 만약에 선을 걷다 그러면 1차적으로 상승해서 매도 팔려는 시점은 여기예요. 근데 이게 다시 이렇게 반등할 수도 있으니 유심히 봤다가 이 200일 평선이 이렇게 평행으로 가다가 이거 뚝 내려앉으면 이거는 그랜빌에서도 매도 신호가 나왔구나. 그러면서 도망쳐야 되는 것이죠. 약간 신호가 장기 이평선이다 보니까 신호가 좀 늦어요.
우리는 추세와 이평선, 거래량 모든 거를 다 감안해서 실전에 적용시켜야지 좀 더 주가의 리스크를 헤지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수익을 많이 낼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를 매도 신호 1이고요. 두 번째 매도 신호는 이동평균선이 계속 하락하고 있어요. 하락하고 있는데 주가가 똥 치고 올라갔다. 이거를 매도 신호로 보고 있어요. 이동평균선으로 같이 보고 있으니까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별 의미 없어. 이렇게 그랜빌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거래량 수반과 이동평균선의 상승 전환을 체크해야 되는데 이건 바로 실전 차트에서 말씀드릴게요. 매도 신호 두 번째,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 주가가 요 밑에 있는데 갑자기 이걸 똥 뚫어버렸어요. 뚫어버렸는데 얼마 못, 이때는 매도 신호라는 거예요. 또 추가적으로 하락할 것이다. 이동평균선, 장기 이동평균선을 따라서. 그리고 또 한번 뚝 치고 올라갔는데 하락하는 거를 얼마 못 가서 또 내려앉았어요. 그러면서 주가가 계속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요. 근데 여기는 틀려요. 이렇게 201% 이렇게 했는데 이걸 뚱 뚫어버렸어요. 근데 차후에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 여기서 이 두 구간, 여기와 여기의 차이점이 뭘까 한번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어디를 보냐면요. 밑을 보셔야죠. 거래량만큼 중요한 게 없으니까. 이렇게 하락하는데 뚱 뚫었는데 여기는 거래가 수반되지 않은 상승이었어요. 의미 없는 상승. 여기는 틀립니다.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데 뚱 뚫었는데 거래가 막 사려는 사람들이 막 들어오면서 거래가 막 수반이 되는 거였어요. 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차후 이 장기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상승으로 전환되는 그 시점에서는 아, 이거는 그동안의 하락을 멈추고 이제 다른 모양새를, 다른 성질, 상승이라는 다른 성질을 보이겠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그래서 체크 포인트가 이 여기서 말씀드린 거래량 수반 그리고 이평선의 상승 전환을 유심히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건 약간 그랜빌의 법칙을 약간 응용한 다른 기술적 분석들을 같이 봐야지 좀 더 의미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매도신호 세 번째는요. 주가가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어요. 근데 뚫지 못하고 내려앉을 때, 이때는 확실히 매도 신호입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이렇게 이동평균선 하락하고 있는데 주가가 아래에 있다가 쭉 치고 올라가는데 요 장기 이동평균선, 200 이동평균선을 못 뚫고 흐지부지 하다가 내려간다. 이때는 확실한 매도 신호다. 파는 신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이겁니다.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있고요. 근데 주가가 갑자기 팍 급등을 해버려요. 급등을 하고 이 간극이 이렇게 커져요. 이 간극이 커지는 거는 우리가 이격이 크다라고 해요. 이격이 크다. 이격이 이렇게 크다 보면 다시 이렇게 내려오는 회귀현상이 나타나요. 나 집으로 갈래, 이동평균선 집으로 갈래 하는 회귀현상이 나타나는 여기. 급등하다 다시 하락할 기미를 볼 때는 단기적으로 파는 신호다. 이게 그랜빌의 법칙 마지막 매도 네 번째 신호입니다. 요거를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제가 좀 빠져 있을 텐데 그랜빌의 매수 신호 4가지. 근데 한번 멈추시고, 아, 그랜빌은 이렇게 봤구나. 이게 정답이 아니죠. 주식시장에서 이게 정답이면 다 돈을 벌겠죠? 아, 이런 경우도 있구나. 그랜빌이 진짜 수많은 노력을 해서 이런 거를 개발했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매도 신호 한번 쭉 정리 겸 해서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은 오늘의 핵심 키워드는 그랜빌의 법칙은 무슨 일? 이동평균선을 중심으로 설명했다. 이거는 200일이죠. 그래서 일반 투자자들은 200일이 너무 장기 이동평균이다 보니까 중기 한 60일이나 90일, 20일은 좀 빠르기는 한데 한 60일 이동평균선을 그랜빌의 법칙이랑 살짝 적용시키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의 투자 철학은 이겁니다. 벤저민 그레이엄의 투자 철학인데요. 벤저민 그레이엄은 투자자와 투기꾼을 구분할 수 있는 기준을 이거라고 했어요. 뭐냐면 투기꾼은 시장 변동을 예측하고 그로부터 이익을 얻는데 모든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고요. 투자자는 적정 가격에 적절한 종목을 보유하는 데 관심을 둔다라는 벤저민 그레이엄, 워렌 버핏의 스승이죠. 아주 좋은 투자 철학입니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이동평균선의 지지와 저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